레몬과 같이 먹으면 기억력뿐 아니라 주의력, 언어 능력, 판단력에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토마토입니다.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영양제 만드는 약사 리틀약사입니다. 이 레몬과 토마토를 매일 같이 먹으면 뇌 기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건 서울대학교 생물의학연구소의 연구인데요. 나이든 쥐에게 레몬과 토마토를 같이 섭취시켰더니 새로운 물체에 대한 인식을 더 잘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즉, 뇌 해마의 신경생성이 상승됐고요. 시냅스의 가소성이 좋아졌으며 해마의 BDNF라는 수치가 증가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자면요, 인지 기능이 전반적으로 좋아졌다라는 거죠. 겨우 레몬과 토마토일 뿐인데 어떻게 뇌를 건강하게 만들어준 걸까요? 연구진도 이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레몬과 토마토가 이 뇌에 좋은 이유를 분석해 봤습니다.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었고요. 레몬에는요, 비타민C와 헤스페리딘, 나린진 같은 것들이 들어있었죠. 이러한 성분들이 뇌 세포가 산화적 스트레스로부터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요. 이로 인해 인지 기능에 더욱더 도움이 되었다. 사실 자연식품이 아니라 정크푸드를 먹고 술, 담배를 즐기고 운동도 안 하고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 받고 우울하면요, 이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는 쪼그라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시냅스의 가소성이 떨어지고 신경세포의 기능도 떨어지면서 알고 있던 것도 까먹게 되고요. 집중도 못하게 되고요. 기억력 감퇴가 되는 거죠. 결국은 레몬과 토마토를 먹어서요, 이를 좀 막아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레몬과 토마토의 황금 비율은 1대 1입니다. 연구에서도 이 1대1 비율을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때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요, 저는 녹즙기 사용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녹즙기를 사용해야 이 고농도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시너지 효과를 더욱더 강화하고 싶다, 알츠하이머와 항염증에 좋은 컬큐민을 한번 같이 섞어서 드셔보십시오. 컬큐민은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들을 낮추고요, 신경세포의 사멸을 줄여준다, 이렇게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레몬 토마토와 컬큐민 꾸준히 드시면 치매 예방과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만의 팁은 마지막으로 올리브유 한 스푼을 같이 섞어서 먹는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더 흡수도 잘 되고 좋은 불포화 지방산 역시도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100세 시대에 치매 환자도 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레몬토마토 한 잔으로 뇌 건강을 한번 지켜보십시오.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맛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만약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상담 채널 리틀약사 네이버 밴드 방문해 주시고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